세륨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 10가지. 1. 세륨은 주기율표에서 원자번호 58번을 차지하며 희토류 원소의 하나로 분류됩니다. 이는 그 자체로 세륨이 얼마나 독특한지 보여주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2. 이 금속은 지구상에서 널리 퍼져 있으며 예를 들어 모나자이트와 바스토나사이트 같은 광물에서 쉽게 발견됩니다. 광범위한 분포 덕에 산업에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됩니다. 3. 세륨의 독특한 화학적 성질은 그것이 산화수를 3에서 4까지 변경할 수 있게 해주며 이는 촉매로서 중요한 기능을 발휘합니다. 4. 세륨은 탄성 있고 빛을 잘 반사하는 성질이 있어 전자제품의 연마제로 널리 사용됩니다. 5. 산화세륨은 자외선 차단에 탁월하여 화장품 산업에서도 종종 활용됩니다. 이로 인해 건강과 미용 분야에서 그 활용 가능성이 무궁무진합니다. 6. 세륨은 에탄올과 결합하여 훨씬 열적 안정성을 높여 연료전지의 효율성을 개선하는 데 주요한 역할을 합니다. 7. 이는 또한 자동차 분야에서도 촉매 변환기의 구성 요소로 포함되며 환경 오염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8. 이 원소는 희토류라는 이름에 비해 지구상에서 상당히 흔하여 가격이 비교적 저렴하고 이를 통해 여러 산업에서 널리 사용될 수 있습니다. 9. 세륨의 이름은 1801년 발견 당시 소행성 세레스의 이름을 따서 지어졌습니다. 이는 그 시대 과학자들의 천문학적 흥미를 반영합니다. 10. 세륨은 반응성이 높은 성질 때문에 연구실에서 주의해서 다뤄야 하는데 이는 그 효과적인 사용을 위해 필요한 조건입니다.